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염려했던 것은 분명하게 복음을 전해줬는데 이 성도들이 복음을 받지 않고 자꾸 유대교 지도자들이 가르치는 거짓 복음, 유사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굉장히 염려를 했고, 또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복음적인 신앙을 갖는다는 게 쉽지 않고요. 또 복음적인 신앙, 말씀적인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간다는 게 쉽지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믿음의 뿌리가 견고하지 못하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자꾸 이렇게 좌고우면하는 거예요. 이리 흔들렸다 저리 흔들렸다. 그러니까 복음 중심의, 말씀 중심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오늘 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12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다가 20절에 가보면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너희를 대하여 뭐가 있다고 그래요? 의심이 있음이라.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의 안목으로 바라볼 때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복음 중심이 아닌 거예요. 자꾸 이게 유대교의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생, 거짓 지도자들이 와서 유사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유사복음. 그러니까 복음과 비슷한 유사복음을 전하는데 그거를 구분하지 못하고 자꾸 이 복음을 떠나서 이 유대교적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이 굉장히 낙심을 해요. 그래서 내가 너희에 대해서 확신이 없다. 너희가 복음적 신앙 위에 섰다고 하는 확신이 내게 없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권면하기를 너희가 나와 같이, 거기 보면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복음을 받아들인 것처럼 너희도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를 원한다. 그런 뜻입니다. 참 안타깝죠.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물론 그 당시로서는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고 또 기독교 교리가 체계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줬잖아요. 그러면 사도 바울을 신뢰를 해야죠. 사도 바울을 신뢰하고 바울이 전해주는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바울 외에 다른 사람들이 전하는 유사복음을 받고 흔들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희는 내가 복음을 받아들인 것처럼 너희도 복음을 받아들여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더욱 마음이 아픈 거는 15절 보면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이게 사실 사도 바울이 안질이 심해가지고요. 안질이 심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뿌옇게 보였다 그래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린도 후서에 보면 말씀했어요. 하나님 앞에 그 안질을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러면서 그 뒤로는 그 안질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이 생각하기를 믿기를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은혜를 받은 것이 너무 커서 내가 너무 자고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안질을 그냥 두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 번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이 없는 것은요, 그게 은혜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원하는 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되면 축복이라고 그러는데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거기서 no라고 응답하시는 게 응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완전하면 좋지요. 온전하면 좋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 몸의 눈에 안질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물론 바울이 고친 건 아니죠. 하나님이 바울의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의 역사를 하셨는데 심지어는 바울의 몸에 있는 이런 앞치마를 갖다 던져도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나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안질 때문에 평생을 그렇게 희미하게 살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요, 사도 바울의 그런 모습을 보고는 자기들의 눈이라도 빼어줄 듯 그렇게 사도 바울을 신뢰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끝까지 가야죠. 제가 늘 그러잖아요. 우리의 믿음도 끝까지 가야 되고 인간관계도 끝까지 신뢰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예, 사람을 한번 신뢰했으면 우리가 그 사람을 끝까지 신뢰하고 가야지. 그 10개 중에 하나 잘못했다고 그 사람을 이렇게 배반하면 안 되잖아요. 떠나면 안 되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믿음도 끝까지 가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뜨거웠어요. 우리의 목숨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위해서 자기 눈이라도 빼어줄 듯 했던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거기 16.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뭐가 되었다고요? 원수가 되었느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원수로 여기는 거예요, 지금요. 사도 바울이 그들을 책망했잖아요. 왜 유사복음을 따라가냐? 1장에 보면 너희가 바른 복음을 떠나서 유사복음 또 거짓 복음을 따라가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책망했어요. 그랬더니 눈이라도 빼어줄 듯 했던 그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인간적인 감정을 가지고 확 돌아서 버린 거예요. 원수가 돼버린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지금 사도 바울이 안타까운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원수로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바른 복음을 전하기로 너희가 나를 원수로 생각하느냐? 그럼 그럴 수 있어요. 그 영적 충돌입니다. 반드시 바른 말을 하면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요. 바른 가르침과 바른 교훈을 했을 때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인간적인 감정으로 굉장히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뭐 무시했다든지, 뭐 나를 어떻게 그렇게 만나든지 이렇게. 그것은 어떻게 보면요, 그게 영적 충돌 현상이에요. 인간적인 말이야 뭐 어쩔 수 없지만 말씀을 전했을 때에 어떤 듯한 거예요. 원수가 된 거예요. 원수. 그걸 뭐라 그래요? 영적 충돌. 그런데 그것은요, 그 원인자가 있어요. 누구냐? 사람이 아닙니다. 거기 보세요. 성경에 답이 있잖아요. 17. 저희가 누구냐면 유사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 내게 하려 함이라. 뭘 붙였다고 그랬어요? 이간 붙였다. 이간. 그러니까 바른 복음을 듣고 바른 복음을 따라가야 되는데 사단이 와서 이렇게 착시 현상을 주는 거예요. 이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오해하게 하고 사람을 대해서 상처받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간 붙이는 영적 충돌 현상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것이 내 영혼에 유익이 되는가 아닌가를 잘 봐야 돼요. 내 영혼에 유익이 되는 거는 분명히 성령의 역사예요. 영혼의 유익이 되기 위해서 한 말을 그것을 고깝게 듣고 상처받고 그거를 인간적으로 뭐 서운하다 섭섭하다 하는 것은 틀림없이 사단의 이간입니다. 사단이 이간 붙여요. 사단의 본질이 뭐냐면 이간제예요. 예.
그 사단이라고 하는 게 마귀, 귀신이라는 게 디아볼로스의 디아볼로스. 누구와 누구를 이간 붙이는 그게 사탄의 역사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보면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누가 누구를 오해하고 있으면 아니 그게 아닐 거야. 그건 당신이 오해했을 거야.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맞아. 그 사람 원래 그런 사람이 이렇게 해서 같이 맞장구 치는 것은요. 그 사단을 사주를 사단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변호를 해야 될 거예요. 변호. 아, 그 사람 그 사람 아니야. 내가 오랫동안 그 사람 경험했는데 그 사람의 인격적으로 그 사람 아니야. 그런 사람 아니야. 이렇게 변호를 해줘야 되는데 한술 더 떠가지고 하는 것은 사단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간시키는 것은요. 그것은 부부간에 이간시키든지 또 부모와 자녀 간에 이간시키든지 형제 간에 이간시키든지 목사와 성도 간에 이간시키든지 또 성도들 간에 이간시키든지 이건 틀림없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뭐가 됐다고 그래요? 원수가 돼버린 거예요. 사도 바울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섭섭하게 생각하고 복음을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분명히 사단이 이단한 거다. 유대교인들의 이단일인데 그건 사단의 이단이다. 반드시 이런 역사가 있다는 것을 꼭 깨닫고요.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워해요. 19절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어떻게? 다시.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참 사도 바울이 지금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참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다. 그래요. 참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자로서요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 성도들 가르쳐가지고 이제 걸음마 하려고 하는데 아니 이거 유사복음 전하는 유대교 지도자들에 와가지고 엉뚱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견고하지 못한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울을 원수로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다시 다 엎어버린 거예요. 그들이 다 엎어버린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사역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다 엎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포기하지 않고 내가 다시 시작한다 그러잖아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에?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요, 믿음은 반드시 바로 서야 돼요. 견고한 믿음에 서야 됩니다. 이거 다시 돌아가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어요. 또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조금씩이라도 이게 성장하고 성숙해 가야지, 자라다가 다시 퇴보하고 자라다가 다시 퇴보하고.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우리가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면 하나님이 기쁘지 않는다. 침륜에 빠진단 말이요, 우왕좌왕한다는 뜻이에요. 응? 믿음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뒤로 물러가서 침륜에 빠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개인은 우리 개인이 책임을 져야 돼요. 누구의 책임도 아니에요. 자기의 책임이에요. 우리가 다 같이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 모든 사람이 침륜에 빠진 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 풍랑 인연하여 더 빨리 가고 이 풍랑 인연에서 더 가까이 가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침륜에 빠져서 그냥 낙심하고 좌절하고 시험 빠져 있고 그러면 안 된다. 제가 늘 그러고 내 믿음을 반석 위에 세워나가야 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다 은혜 주셨어요. 우리가 게을러서 그렇지 얼마든지 교회 가면 말씀 들을 수 있고, 예, 얼마든지 내가 마음만 있으면 어디 가서든지 우리가 좋은 양질의 말씀 다 먹을 수 있어요. 요즘같이 이렇게 언택트 시대에 어디 가든지 유튜브 막히는 좋은 말씀들 많이 나와요. 좋은 가정도 많고, 물론 쑥물도 많습니다. 쑥물도 많아요. 아무거나 막 마시면 안 되는데, 어쨌든 우리가 분별해서 보면 기도도 내가 어쨌든 하나님 바라보고 내가 해서 내 믿음을 세워야지, 누가 우리의 믿음을 세워줘요? 아무도 우리의 믿음을 세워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바라보고 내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하시죠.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가 의지적 결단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거지, 내가 우리를 놔버리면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죠. 침륜에 빠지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항상 그런 그 유아기적인 믿음에 있으면 안 됩니다. 막 섭섭하다고, 피곤하다고, 아유 못하겠다. 그건 유아기적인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4장 5장에 보면, 5장 6장에 보면요, 성숙한 자의 믿음과 유치, 유아기적인 믿음을 말해요. 유아기적인 믿음은 언제나 젖과 같이 그냥 부드러운 것만 먹어야 돼요. 그러나 어른 성숙한 믿음은 단단해요. 단단한 것도 막 그냥 잘 씹어 먹어요. 그리고 소화도 해내요. 그만큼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져야 되는 겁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는 또 다시 수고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뒤로 물러가고 침륜에 빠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붙들어져 가면서 서로 의지해 가면서 서로 세워져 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든든히 서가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요, 이 검증된 믿음의 공동체 안에 반드시 소속이 돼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붙들어져 가면서 함께 나가야 돼요. 이탈되면 안 돼요. 이 믿음의 공동체로부터 이탈되면 굉장히 힘듭니다. 사단의 공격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성경도 묵상하고 기도도 내가 어쨌든 내가 찾아서 기도해야지 우리 위해서 누가 대신 기도해 줍니까? 물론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는데 중보기도는 중보기도입니다. 내 기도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을 때 다른 분들이 기도해 주면 좋죠. 근데 근본적으로 내 기도는 내가 해야지. 아니, 내 밥은 내가 먹어야지 내 밥을 누가 먹어줘요. 아유, 집사님 내가 밥 대신 먹어줄게. 배부르죠? 배부릅니까? 내 밥은 내가 먹어야 배가 부른 거지. 은혜는 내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살아있는 영혼들은요, 교회 나오란 말을 할 것도 없어요. 본인이 알아서 나오는 거예요. 좀 보세요. 우리 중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같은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다시 해야 돼, 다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라. 얼마나 힘들어요. 한 영혼을 세우는 게요, 여성들이 해산의 고통과 똑같다 그러잖아요. 목회자가 한 영혼을 바로 세우는 게 이게요, 해산하는 수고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냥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역사지만 그만큼 목회자들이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해서 세워놨는데 이단에 빠져봐요. 그 얼마나 안타까워요. 응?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몇 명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뭐 여기 몇천 명 되면 그거 하지도 못합니다. 예. 우리는 제가 얘기하잖아요. 목사님한테 그거 받고 가세요. 기도원 가려면 말하고 가세요. 목사님만큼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디 집회 가려면 목사님한테 얘기하고 가세요. 그 옛날에는요, 몰래 몰래 가더라고요. 요즘은 뭐 코로나라서 못 가서 그런지 안 가더라고. 그 여러분의 자유를 제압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쑥물을 먹이는 데가 너무 많아요. 예. 홍수 중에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유튜브도 아무데나 막 들어가지 말아요. 거기 쑥물을 굉장히 많아요. 제가 봐도 저거 쑥물이다, 저거. 그 물 마시면 헤어나오기 힘들어요. 영혼이 상처받아요. 그래서 제가 늘 검증되지 않은 데 가지 말라 그러잖아요. 꼭 물어보고 가라고. 그럼 뭐 내가 가지 말라 그러나요? 그곳이 어디냐고, 가는 데가 어디냐고 물어보고 괜찮으면 가라고 그러지 제가 언제 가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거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 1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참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에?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그 이단자의 이간에 빠져가지고 넘어가서 바울을 원수로 여기는 거예요. 영혼의 지도자를 원수로 여기는 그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다시 시작한다. 포기하지 않잖아요. 그래, 영혼을 다루는 사람들은요, 비록 그럴지라도 다시 시작해. 그래서 다시 세워주고 다시 세워주고 다시 세워주고 하다 보면 뭐 걸음마하지 않겠습니까? 어린애들이 처음부터 걷나요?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아장아장 걷다가 넘어지고 이렇게 세워주고, 또 아장아장 걷다가 넘어지면 이렇게 세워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시간이 가면 애들이 또 우유도 먹고 모유도 먹고 하다 보면 애들이 이제 건강해져서 나중에는 그냥 홀로 걸어가잖아요. 나중에는 막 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혼을 다루는 사람들은요, 그럴지라도 다시 시작해야 돼요. 막 정죄하고 또 왜 그러냐 책망만 하지 말고 한두 번 책망한 다음에는 다시 세워줘야 돼요. 다시 세워주고 또 다시 세워주고. 이 다시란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그들을 위해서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는 것이다. 더 힘들겠죠. 물론 더 힘들죠. 처음에 그들을 세울 때보다는 한 번 그들이 넘어진 다음에 세우려면요, 아마 2배, 3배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도 조심을 해야 돼요. 우리 자신이 목회자를 힘들게 하고 지도자를 힘들게 하지 말고 정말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져야 하고, 또 우리들은 그럴지라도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해서, 아, 나는 더 이상 그 사람을 위해서 나는 뭐 말씀 전하지 않겠다. 나는 그 사람 뭐 생각도 안 하겠다. 그러면 안 되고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해야 돼. 그게 그리스도의 마음 아니에요. 우리가 수없이 넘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세워주고 다시 세워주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그래서 오늘까지 우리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랬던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넘어진 사람들 막 짓밟지 말고, 넘어진 사람들 막 정죄해서 짓밟지 말고 다시 해보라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다시 일으켜줘요. 그게 그리스도의 마음인 겁니다. 아멘. 오늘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사단의 이간에 빠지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반드시 조금이라도 성장해 나가야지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 침륜에 빠지면 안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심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받을 때는 정말 충성되어서 심지어는 자기들의 눈을 사도 바울을 위해서, 사도 바울의 안지를 위해서 빼어질 듯 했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단자들에게 이간되어서 미혹되어서 지금은 복음을 떠나서 사도 바울을 원수로 생각하는 안타까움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위해 또다시 해산의 수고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이 늘 말씀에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복음적 신앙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성숙하지 못하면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늘 말씀 묵상과 기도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견고한 믿음의 반석에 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나 우리 주변에 넘어진 자들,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진 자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저들을 책망만 하거나 정죄만 하지 말고 함께 또 다시 일으켜 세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 지체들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용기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반석 위에 서는 믿음과 같이 말씀에 서서 시대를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